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나는 부족해도
나는 약해도 주님 도와주시니
의심 말고 두려워 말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믿음 가지고 믿음 가지고 정 가지고 주님 바라보아라. 성령님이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좋은 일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에 바라보신다.
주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
찬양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보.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
주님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
기적이 일어난다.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할 수 있다 해. 세상 일에.